판사의 일기. 날짜 2020년 12월 13일 일요일. 날씨 새하얀 눈의 행복. 제목 눈 오는 날. 눈이 왔다. 펑펑 눈이 왔다. 옷을 챙겨 입고 밖으로 나간다. 함박눈이 펑펑. 집에서 본 거보다 더 눈이 많이 온다. 기분이 기쁘고 설레었다. 엄마 아빠랑 함께해서 좋고 하늘도 땅도 모두 하얀색. 눈을 밟으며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나서 엄청 신기하다. 모두 신발 자국이 다 다르다. 너무 좋았다. LOVE. 판사의 일기 끝.